이 추자도 주민들에겐 여객선이 섬 밖으로 나올 수 있는 유일한 교통수단이죠. 최근 여객선의 잦은 고장으로 결항이 잇따른 상황에 이번엔 한 선사가 적자 운영을 이유로 운항 중단을 예고하면서 주민들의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. 신익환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하추자도 신양항에 여객선 한 척이 들어옵니다. 삼 년째 매일 한 차례 제주와 추자도, 전남 완도를 오가는 여객선입니다. 승객 이백여 명과 차량 이십여 대를 실어 나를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오는 유월 중순부터는 운항이 중단될 수도 있습니다. 이 여객선 선사가 최근 추자면에 보낸 공문입니다. 적자 누적으로 운영이 어려운 상황이라며 오는 유월 용선 재계약에 대해 심각하게 고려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그러면서 손실 보전 등 적극적인 지원을 요청했습니다. 추자 주민들은 사실상 운항 중단을 예고한 거라며 크게 걱정하고 있습니다. 추자도를 오가는 여객선은 모두 세 척. 가뜩이나 고장 등으로 여객선 결항이 잦은 상황에 한 척마저 운항이 중단되면 더 큰 불편이 예상되기 때문입니다.
교통편이 없어진다는 거잖아요. 그리고 안 그래도 지금 너무 불편한데 에서 이렇게 섬으로 이렇게 오가는 그런 교통이 딱 단절돼 버리는 거잖아요.
특히 이 여객선만 일 톤 이상 화물차를 실을 수 있어 운항이 중단되면 물류는 물론 음식물 쓰레기 처리 대란도 불가피합니다.
급여가 안 들어오면 사실은 화물이 좀 힘들어요. 화물이. 그 뭐 주의보 다리도 안 오고 이러면 어떤 데는 가게마트에 뭐 사 먹을 게 없어요. 뭐 살 것도 없고.
선사 측은 적자 운영에 대한 어려움을 전달하려는 차원이었다는 입장. 하지만 관광 항로의 경우 손실 보전에 대한 법적 근거가 없어 해결책 마련이 쉽지 않아 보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신익환입니다.